여러분, 부드럽고 영양 가득한 바나나, 그 바나나가 여러분의 수면과 장 건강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거기다 보통 크기의 바나나 한 개에는 칼륨이 무려 420g이나 들어있기 때문에 혈압을 조절해 뇌졸증 위험까지 낮춰주는 탁월한 효과도 있답니다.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릴 비밀 조합을 듣고 나면 바나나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럼 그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조합은 바나나와 달걀이에요. 이 황금 콤비는 여러분에게 꿀잠을 선사할 거예요. 바나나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근육을 편안하게 해주고 달걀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있어 수면 호르몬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줘요. 간단한 바나나 달걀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바나나를 으깨고 달걀을 섞어서 팬에 구워내기만 하면 돼요. 자기 전에 이걸 먹으면 구름 위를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편안하게 잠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마법의 조합은 바나나와 요구르트예요. 이 조합은 여러분의 장 건강을 책임질 거예요. 바나나의 식이섬유가 장을 청소부처럼 깨끗하게 해주고 요구르트의 유산균은 장 속 좋은 세균들의 파티를 열어줘요. 아침에 바나나와 요구르트를 갈아 스무디를 만들어 먹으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마치 개운한 아침 산책을 한 것처럼 말이죠. 세 번째로 소개할 짝꿍은 바나나와 오트밀이에요. 이 조합은 마치 배에 든든한 친구를 둔 것처럼 오래오래 포만감을 주면서 변비도 쫓아내줘요. 오트밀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멋진 성분이 있어서 장 건강에 좋고 바나나는 장 속 착한 균들의 맛있는 간식이 되어준답니다. 오트밀을 따뜻한 물에 살살 끓이고 바나나를 동그랗게 썰어 올려보세요. 견과류를 조금 뿌리면 더 맛있어져요. 이걸 먹으면 하루 종일 배가 든든하고 화장실 가는 일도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비밀 무기는 바로 바나나 차예요. 잠들기 전에 따뜻한 바나나 차 한 잔이면 천사의 손길이 여러분을 어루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바나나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끓는 물에 우려내고 꿀을 조금 넣으면 향기로운 차가 됩니다. 이 차를 마시면 온몸의 근육이 스르르 풀리면서 달콤한 꿈나라로 여행을 떠날 수 있어요. 이렇게 바나나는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노란 영웅이에요. 하지만 모든 영웅에게는 약점이 있듯이 바나나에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당뇨가 있거나 바나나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우리의 노란 영웅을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 적당히 먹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바나나 마법의 조합들을 직접 시도해보세요. 푹신한 구름 위에서 자는 듯한 숙면을 취하고 아침에는 가벼운 몸으로 상쾌하게 일어나는 기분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의 작고 노란 영웅, 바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할 거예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건강 비밀을 들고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의 밤은 달콤하고 아침은 상쾌하기를 바랄게요.